화가 이빠이 나신 분이랑 만났다가 지금 헤어진 상태라서 제가 그 화를 이어받았어요.
아,
막 빡치셨던데 아주 그냥? <laughs> 반갑습니다.
안 반갑습니다. 족같아요, 아주.
어, 그럼 나갈게요. 죄송해요.
나가지지 말든지.
<laughs> 뭐지?
저는 어차피 이제 게임에서 말 안, 나간 새끼도 많고 벙어리 새끼 많기 때문에 이제 질렸기 때문에 이제 말 안 해요, 이제.
<laughs> 저 아닌데요, 저는.
그냥 개념이 있어야 되는데, 애새끼들이 말하려고 여자 찾으려고 씨발 게임을 왜 하는지 모르겠어, 진짜.
그러니까 저는 잘해주시라고요. 저는 아니니까.
그래서 안 나가겠다고요? 자, 기분이 존나 겁나게 짜증나거든요? <laughs> 아까도 그 사람은 좀 실력이 좀 있는데 마이크 좀 개념이 없고 그 매너가 존나 겁나 좋더라고요, 그 사람.
네.
그런 사람이 걸려야 되는데 얘네들이 안 잡히니까 진짜 머리가 아파요, 진짜.
저는 실력이 쓰레기인데 어떡하죠?
아니, 못할 정도는 아니면 괜찮아요. 근데 말 안 하고 정신보다 더...
개 못하는데요, 저?
아이, 그건 오바죠.
<laughs> 진짠데? 저 지하 갑니다. 늦게 떨어져가지고.
아, 조졌다 이거.
와, 총 없어. 어떡해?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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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, 티, 이 새끼,
저도 튀어야 돼요. 진짜 총 일도 없어. 아!
이 새끼 끝까지 쪼고 있거든요, 지금? 아, 오늘 되는 날이 아니네.
아니, 뒤로 갔어. 뒤로 갔어. 뒤로 갔어. 뒤로 갔어. 뒤로 갔어. 오케이, 오케이.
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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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와, 근데 이거 빠져나가는 게 문제인데? 제가, 제가 쏠 테니까 님 뒤로 가요.
아, 아, 그래도 감사, 매너.
뒤로. 제가 쏠 테니까 가요.
네, 잠깐만요.
<laughs> 빨리 가서 총 먹어요!
아,
총 먹어!
아, 미쳤다.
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오더 한번 주세요. 따라갈게요.
제가 오더해요?
오더 주세요. 배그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, 저.
아, 진짜요? 그럼 제가 화가 많이 날 것 같은데?
아, 화내지 마요. 그러지 마요.
<laughs> 아, 이제 방금 화가 이빠이 나신 분이랑 만났다가 지금 헤어진 상태라서 제가 그 화를 이어받았어요.
즐겁자고 하는 게임. 아,
화를 아주 그냥 오늘 하루 종일 화를 막 빡치셨던데 아주 그냥?
화를, 아니, 화를 왜 내?
<laughs> 한 명은 소, 저기 소금 저기로 가네요. 한 명은 내 옆에 떨어졌고.
오케이.
제발. 그렇지, 총 있다. 야, 개빠르다 진짜. 아, 화나! 아! <laughs> 아, 화나! 고생하셨습니다. 아, 진짜 거지 같은 거. 어, 오늘 컨셉 이거다. 좋아, 이거 좋다. 안녕하세요! 반가워요! 반갑다고요! 왜 대답을 안 해요? 마이크 없어요? 마이크 없으면 나가요! 아, 화가 나네. 그냥 나갈게요. 빠이. 안녕하세요! 반가워요! 마이크 안 돼요? 아, 화나네! 아, 화나네. 나갈 거야! 마이크 안 되면 나갈게요! 아, 나 반응이 보고 싶었는데 마이크가 없어 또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!
네.
반가워요!
<laughs>
아, 화나네 진짜로. 제가 이게 화가 많아요.
왜요?
오더 좀 해줘요.
집인가 봐요.
피씨방이에요.
<laughs> 왜 웃어요? 아, 웃겨. 내가 웃겨. 제가 평소에 자꾸 이렇게 말을 해갖고 사장님이 자꾸 혼내요. 그래서 음식을 못 시켜 먹어요.
갑시다.
화이팅!
예.
어, 상대방 되게 침착해. 장난 아니야. 나만 웃겨. <laughs> 별로 안 웃네요. 이길 수 있어요.
예,
화이팅! 그쪽에 아무도 없어요?
아, 아직 안 보이네요.
알겠습니다.
아, 목 안 아파요? 목 안 아파?
목 아파요. 아, 나 근데 진짜 목 아파. 어떡하지? <laughs> 이거 계속 해야 되나? 어! 어, 여기, 여기. 아, 던질 거 없어. 조졌다. 저 살려주세요! 두 명 와요, 두 명! 와, 이게 기절이 안 된다고? 두 명이었는데? 다 잡았어요! 와서 파밍해요! I'm angry 데스네! 여기 앞에 있어요! 나무 앞에! 수류탄 까요! 아, 고생하셨습니다!
와, 뭐야.
뚫고 들어갔나봐요? 아니다. 아, 들어갔다, 들어갔다. 들어갔네, 얘 뚫고. 밑에 발소리. 나는 그럼 여기 맞은편 뚫러 갑시다. 내가 봤을 때 쟤 벌써 여기 왔을 것 같거든? 저기 있죠? 벌써 있잖아. 도망가야지? 좋아. 어, 저기 있다. 아우, 안 맞아, 씨. 저 오른쪽에도 있단 말이야? 쟤는 자기장 들어와야 되거든?
짜샤, 어디서 개겨? 거기서, 어? 가야 돼요. 저기 내려오는 애 한 명. 저기 하나, 이쪽에 하나, 여기 하나. 뒤에 또 오는 애 없는지 보고. 뒤에는 없는 것 같아요. 저기 넘어갔고. 어, 야, 씨. 야, 이제 오는 애가 있다고? 와, 진짜 너무한다. 더러운 자식. 나쁜 자식아. 거기서 그렇게 쏘면 내가 이기지. 어? 쟤네 나와야겠다. 여기 어딘가 싸웠는데. 저기 있다. 나이스. 잡았고. 어디지? 저기? 근데 나 이렇게 계속 싸우면 안 돼. 이쪽에 사람 있단 말이야. 이거 위로 올라가면 안 좋다. 와, 뭐야? 보급 뭐야 이거? 보급 주면 먹어야지. 야, 했다. 얘 어디로 갔을까? 저기 있네. 쟤는 또 다른 애야? 아, 여기 저기 또 있어. 쟤네 둘이 만나겠고. 아, 아깝다. 아, 아깝다. 잡았고. 두 명 남았어요. 그래, 저쪽에 싸운다. 저쪽에 싸워. 그래, 너네 싸워라. 어디야 너네? 어, 야, 씨, 뭐야, 거기서 싸우는 거 아니었어? 아, 나 이거 삼뚝에서 살았다. 좋아. 그래, 네가 쏴줘. 나와, 너 나와. 이럴 때 붙고. 어디 있니? 밑, 나이스. 얘는 내 위치 모르지. 얘 내 위치 모르거든? 나이스! 대깨! 알았구나, 내 위치! 예! 치킨! 오늘도 이렇게 치킨을 먹는구나! 쭈후!